아, 날이 또 풀리니까 이게 탁 달달한 게 땡겨요. 이거 보세요. 끝이, 없, 끝이 없이 나옵니다. 끝이 없이. 아, 우거지인가요? 시래기. 우거지, 우거지. 아유. 끝이 없이 나오기 때문에 알을 커트하겠습니다. 아, 고기 꽉 찼습니다. 보이시죠? 그 한우 곱창. 아, 소리만 들어도 맛있네. 소리만 들어도. 자, 마늘 또 자르겠습니다. 가성비가 좋습니다. 오만 원. 오만 원. 어, 우거지. 이거 보십시오. 딱 국내산 고사리 맞죠? 예. 아, 이거 끓는 소리 보십시오. 끓는 소리가 팍 하고. 어우, 고소하고 고소하고 고기 가득 찬, 예, 소스에 아, 찍어. 이런 날씨에 한우 곱창 전골 완전 오백 원, 아, 아니 오만 원으로 훌륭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. 한우 곱창 전골 드시러 오세요.